네. 네. 자, 지금 3명 와서 아직 전면부, 아니 후면부도 못 끝낸 거예요. 네, 하루 종일 작업하는 겁니다. 네, 이게 퀄리티가 완전히 달라요. 지금 이렇게 다 갈아내서 가운데 장창 하나까지 여기 너무 두껍게 나와가지고 일어났죠? 자, 엄청나게. 자, 이게 지금 2층 전면부 하단부예요. 네. 안녕하세요. 우아한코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멀리 왔어요. 경기도 화성에 출장비 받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왔고, 여기는 지금 인테리어 공사 중이에요. 예, 세대가 이렇게 이제 인테리어 공사 중이고, 샤시 공사가 잘못돼 있죠. 예, 이게 밖으로 튀어나와 있잖아요, 샤시가. 이런 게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예, 뭐 요령껏 잘 공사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좀 파내고, 예, 해야 되겠네. 이게 너무 많이 벌어져 있어서 이거 밑에 집으로 물 많이 샜겠네요. 근데 밑에 집도 지금 실리콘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은데, 예, 작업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우리 집 상태, 예, 이렇고요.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예, 굉장히 안 좋죠? 근데 지금 여기 우리 위에 집 4층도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서 4층, 그러니까 4층과 3층, 우리 집과 윗집 사이에 이런 크랙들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이런 거는 이제 위에서 습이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네, 이런 거는 윗집도 공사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 할머니가 계시네. 네, 지금 이런 상태라서 위에 집 꼭 공사해 주셔야 됩니다. 자, 제거가 완료됐습니다. 네. 네. 자, 백업재 넣고 진행할 거예요.
자, 이렇게 뒷작업이 마무리가 됐고요. 지금 저쪽에 보니까 코킹 하고 있죠. 네. 1라인에 지금 9층을 그거 코킹하고 있는데, 오늘이 2024년 5월 28일 11시인데요. 우리 작업자가 저쪽 조그만 창문 하나를 제거를 해놓고 뒤로 넘어간 거고요. 뒤에는 지금 이제 저런 구조예요. 저런 구조고, 저는 이제 이 픽스된 창문 하나랑 요 전창문 하나, 그리고 저거 롤링 쳐서 마감까지 해가면서 여기를 이제 마무리를 지을 거고요. 아까 이제 저분 같은 경우는 지금 벌써 저 뒤에 전면부를 다 끝내고 와서 여기 두 번째 밭 하는 거예요. 두 번째 밭 하는 거면 저거 막바거든요. 끝난 겁니다. 저 혼자서 지금 이제 한 1, 20분이면 내려올 거예요. 네, 이러고 이제 한 집 더 하러 가는 겁니다. 자, 우리는 여기 지금 보조 작업자 안에 있고, 그리고 지금 저쪽 반대쪽에 혹시 보이려나? 오, 보인다. 오, 보여, 보여. 조금 어설프게 보이네. 반대편에 지금 매달려 있죠? 네. 반대편에 매달려 있는 거 한번 살짝 대충 찍어만 와봐. 나 물 주고. 뒤쪽에 우린 지금 3명 와서 아직 전면부, 아니 후면부도 못 끝낸 거예요. 네, 하루 종일 작업하는 겁니다. 네, 이게 퀄리티가 완전히 달라요. 지금 이렇게 다 갈아내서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네, 작업이 마무리되는 겁니다. 이게 작업 이 과정에 따라서 작업 시간이 엄청나게, 예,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퀄리티 차이는 하늘과 땅의 차이죠. 지금 저분이 품이 인건비가 지금 저분 오전 내에 끝나고 하면 반품이에요. 여기 한 세대 하는데 우리는 지금 3명, 3품이고요. 하루 종일 그 인건비가 6배 차이 나는 겁니다. 6배. 만약에 한 사람당 30만원씩이라고만 쳐도, 그러니까 인건비를 하루에 30으로 쳤을 때 저 사람 이제 반이니까 15만원이죠. 우리는 30만원씩 90만원이죠. 인건비가 90만원이냐 15만원이냐의 차이예요. 나가는 돈이 인건비로, 인건비만으로. 상상이 되시죠? 어떤 내용인지. 예, <laughs> 그런 차이입니다. 오늘 저희 여기 한, 글쎄요, 모르긴 몰라도 한 4시 정도에 종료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작업 여기 또 마무리 해볼게요.
자, 저쪽은 벌써 줄 걷었어요. 예. <laughs> 예. 자, 정말 진정한 숨은 고수가 오셨네요. 지금 11시도 안 돼서 끝냈어요. 한 세대 작업을. <laughs> 슈퍼맨인가? 슈퍼맨? 자, 대박이죠? 이게 이렇게 차이가 큰 겁니다. 네. 자, 오늘의 숨은 고수. 자, 네, 마감해 볼게요. 저기 가신다. 가신다. <laughs> 자, 이게 살을 올리기 위한 마스킹 테이프 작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실감이 잘 안 되시죠? 예. 그게 이제 마스킹 테이프가 이런 작업을 가능하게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살을 올려서 두텁게 도포를 해주고, 저런 이제 파이프 배관이 들어가고 연결되고 나오고 하는 그런 부분들 다 보완을 해주는 거예요. 자, 지금 저쪽을 다 하고 왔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깔끔하게 제가 완료됐습니다. 아이고, 여기 이제 도포하는 중인데 이렇게 다 싹 제거한 거예요. 이거 조금 도포를 하다가 깜빡하고 안 찍었네요. 예, 여기 싹 다 제거하고 한 겁니다. 자, 여기도 이제 이게 다 제거가 된 겁니다. 예. 자, 여기는 이렇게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아하, 자, 여기 픽스된 창문 하나, 저기 반창 하나, 여기 가운데 전창 하나까지 여기 너무 두껍게 나와가지고 일어났죠? 자, 엄청나게 두텁게 테이프 쳐서 살 올려줬습니다. 넓게. 아, 저기 연통 안 잡고 와가지고 여기 다시 한번 타야 될 것 같아요. 네, 연통 잡고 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각은 12시 반이에요. 밥 먹고 뒤쪽에 마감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반대편 전면부 넘어왔는데요. 여기 위에 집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위에 집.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 다 뚫려 있죠. 예. 위에 집에서 우리 집으로 타고 들어올 수 있어요. 이거 여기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굉장히 안 좋죠. 이거 우리 집으로 타고 들어옵니다. 예, 꼭 위에 집 꼭 공사하시도록 요청하세요.
자, 이렇게 완료됐습니다. 자, 빠르게 보고 갈게요. 지금 이제 빨리 또 끝내고 가야 돼요. 우리 오늘 멀어가지고. 자, 이렇게 완료됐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예, 쓰레기 구멍도 막아줬고요. 이게 두껍게 들어간 거예요. 그 구멍 밑으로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집에 가보죠. 자, 20평대 오늘 저층부 3시 44분 조금 일찍 끝났네요. 오늘은 제거 이제 과정이 조금 수월했어 가지고 조금 빨랐어요. 자, 이게 지금 2층 전면부 하단부예요. 예. 네, 이게 우리 그 윗집에다가만 뭐라 할 게 아니에요. 지금 밑에 집도 빨리 실리콘 시공해야 돼요. 1층에 물 많이 들어가고 있을 겁니다. 네.